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수원시가 2020년 주민참여예산제를 이끌어갈 제5기 주민참여예산위원 160명을 11월 26일까지 공개 모집합니다. 공고일 현재 수원시에 주민등록된 시민과 수원시에 주소를 둔 사업체, 교육기관, 법인, 비영리 민간단체 임직원, 고등교육법상 학교 재학생, 이와 동등한 자격을 갖춘 사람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민참여예산위원으로 선정되면 2020년 1월부터 2년 동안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주민참여예산위원은 수원시 예산 편성 과정에 직접 참여해 주민의 의견을 수렴합니다. 또한 주민이 제안한 사업 심사 선정, 주민참여예산제도 홍보 교육을 비롯해 예산 편성에 관한 여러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